비웨사 다니엘 가사마 어머니 자테 바지마 버지니아입니다. 자테는 힘 많이 있는 사람이에요. 그러면 바지마는 저스티스. 그러면 버지니아는 영어로 퓨리티 이런 뜻이에요. 비웨사는 뜻이 누가 어떤 사람이 깜짝 놀라는 일 하고 있는 사람? 이게 비웨사 뜻이에요. 가샤마는 사자예요. 힘이 많이 있는 사람이 깜짝 놀라는 일 하고 있는 사람. 이게 비웨사 가샤만 거이 다니엘 이런 뜻이에요.
이렇게 이름을 짓게 된 이유도 있으셨을까요?
네, 우리 원래 이름은 그냥은 붙이면은 아니고 애기 위해서, 애기 미래 위해서 좋은 이름은 붙여야 돼요. 그런데 애기 미래, 밝게 미래 갈 수가 있어요.
좀 재밌는 이야기가 혹시 있을까요?
좀 많이 있죠. 지하철을 타시면 비웨사 선수가 항상 끝이 없어요. 들어가자마자 달리기 해요, 안에서. 지하철 안에서. 그러면 잡을 수가 없었어요. 그런데 우리 안산부터 서울까지 가시면 1시간 동안 안에서 계속해서 달리기 하고 있었어요. 네, 좀 힘들었어요, 솔직히 말하면. 이게 안산시에서 받는 메달이에요. 그러면 이게 2019년에요. 이제 우리 국적 받았고, 그러면 첫째 대회 나올 때, 그러면 1등은 나왔어요. 그러면 이 메달을 오늘 가져갔어요. 네. 그러면 우리한테 진짜 의미 많이 있죠. 네.
메달이 두 개인데 같은 그건가요?
네네. 연습할 때 항상 이 스파이크는 입어요. 왜냐면 편하게, 그러면 이게 벌써 이제 3년 됐어요. 네. 열심히 운동 연습하고 있어요.
오.
따뜻한 마음도 같이.
지금.
한식. 한식 모두 다 좋아요. 네. 그럼 된장찌개 제일 좋아하는 것.
그러면 대회를 앞두고 이 음식만은 좀 꼭 해준다 라던가.
된장찌개. 네, 무조건이에요.
왜요?
다른 사람한테 도움이 받을 수가 있는 사람? 네. 왜냐면 달리기는 빼고 인생이잖아요. 그러면 다른 사람도 열심히 도움이 할 수 있으면 더 좋을 것 같아요. 좋은 사람이 이렇게 되시면 돼요. 솔직히 <laughs> 너무 많아서 그러면 제가 제일 감동을 받는 것, 사람 마음이 이해가 할 수가 있는 것. 제가 말씀하시면 아니면 지금 다니엘 제가 이게 할 수가 없고 좀만 기다리세요. 제가 뭐 한 달이나 아니면 두 달 안에서 제가 무조건 할 거예요. 그러면 약속 짓고. 그런데 항상 저한테 네 엄마 알았어요. 제가 기다릴게. 항상 이 마음이 있었어요. 솔직히 어린이 이렇게 마음이 엄마는 마음이 이해가 되고 좀 마음이가 아팠어요. 왜냐면 아직도 어린이니까 뭐가 좀 뭐 하고 싶은 것도 많고 뭐가 살고 싶은 것도 많고 있거든요. 그러면 이게 다 뭐가 자기는 먼저는 말고 엄마 마음이 먼저는 이해가 되고는 마음이 진짜 기쁘는 기쁘지만 좀 마음이 아팠었어요. 네, 그럼 항상 이 마음이 지금까지도 아직도 있어요. 사람이 아프는 마음이나 아니면 힘드는 마음이 있으시면 그러면 저한테 뭐 더 힘 조금 받았으면 좋겠어요. 그러면 항상 사무실에서도 어디에서도 친구끼리에서도 항상 뭐가 장난도 치고 뭐 재미있는 이야기도 많이 하고 아마 이것만 저한테는 제일 제일 잘하고 있는 것? 네, 왜냐면 제가 아빠 일자리, 외할아버지 일자리 때문에, 왜냐면 외교관이라서, 네덜란드에서 태어나지만 네덜란드 쭉 살지 않고 여러 나라 많이 가봤어요. 그런데 이 때문에 뭐가 친구도 새로운 친구도 항상 바뀌고, 그러니까 뭐 새로운 문화도 배워야 되고 항상 뭐가 진짜 어린 살부터는 친구는 저한테는 없어요. 그러면 저한테 약속했었어요. 제가 어디에서 가든 제가 결혼하시면 애기 또 태어나시면 무조건 이 나라에서만 있을 거예요. 왜냐면 우리 애기 위해서. 비웨사 선수 초등학교 1학년부터 친구 많이 있어요. 항상 같이 있고 항상 같이는 놀라고, 그러면 지금까지 고등학교 3학년도 같은 학교에 있어요. 쭉 초등학교부터 중학교, 고등학교 그러면 항상 저한테 이 친구한테는 감사하는 마음이 많아요. 왜냐면 이 친구 때문에도 내 생각에 비웨사 선수도 편하게 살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. 비웨사한테 제가 네가 1등이나 2등이나 나오시면 저한테는 상관없어요. 제가 먼저 네가는 제일 좋아하는 일 하고 있고 그러면 편하게 그러면 재밌게 이렇게 되시면 돼요. 다른 거 생각하지 말고 네가 잘하고 싶어하는 일 해요. 열심히 해도 돼요. 다 할 수가 있지. 마음이만 먹으시면 그러면 진짜 진짜 자기 하고 싶은 일 열심히 또 연습도 해야 되고, 그리고 뭐가 제가 무조건 이렇게는 1등이나 2등은 하는 마음이는 뭐는 아니고, 제가 편하게 제가 제일 좋아하는 일 하고 있는 마음 있어야 돼요. 이게는 없으시면 예미가 없을 것 같아요. 사랑에는 모두 다예요.